쉼표 그리고 느낌표가 있는 힐링의 시간 12시 힐링 타임. 함께해서 행복해요. 행복디 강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어느새 2월이에요. 힐링타임 가족들과 매주 월요일 은혜 가득한 만남이 일주일 내내 기다려진답니다. 2022년 은혜의 해, 우리 산곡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가득 넘쳐나기를 소망하며 신앙 스토리의 문을 활짝 열어봅니다. 삶의 향기 가득한 신앙 스토리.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늘 환한 미소가 따뜻하신 이옥순 순장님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가 그 유명한 힐링타임인가요?
<laughs> 네.
저는 작년 3대 1교구 이순을 섬기고 있는 이옥순 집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옥순 집사님.
네.
와, 정말 이 스튜디오가 좀 춥다 느껴졌는데 집사님의 그 따뜻한 미소로 아주 따뜻한 느낌이 더 느껴지는데요. 이렇게 힐링타임 스튜디오에 나오시니 느낌이 어떠세요?
아, 네. 먼저 힐링타임에 나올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처음이라 좀 긴장은 되지만은 이 시간이 참 뜻깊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서 기대됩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귀한 만남의 시간 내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요. 우리 이옥순 집사님, 2022년에 여러 가지 계획하고 계신 일들이 많으실 텐데요. 특별히 이렇게 연초에 계획하고 또 실천하고 계신 일들이 있으실까요?
뭐 거창한 그런 계획은 있는 거는 아니고요.
<laughs> 네.
항상 이제 주어진 일에 감사하고 또 이제 최선을 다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항상 계획을 세우고 있고요.
네.
또한 이제 뭐 코로나로 인해 갖고 이렇게 순모임이나 이런 게 사실 원활하지 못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2022년에는 이제 순모임에도 좀 더 제가 이제 충실하게 또 이제 순원들도 잘 섬길 수 있는 그런 순장이 돼야 되겠다는 그런 계획을 제가 세우고 있습니다.
와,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올해도 산곡의 귀한 가족으로 은혜라는 주제처럼 우리 이옥순 순장님의 사역도 더욱 풍성한 해가 되시길 기도합니다. 먼저 순소개를 좀 부탁드려요.
네. 저희 순은 직장인으로 구성되어 있는 제가 순을 섬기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보면 저희 순 식구들이 각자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또 개성이 뚜렷해요.
네.
그래서 이제 순장 직분을 처음 이제 맡고 첫 순모임을 이렇게 하던 날에 그 서로의 마음이 너무나 잘 이렇게 전달되고 공감이 이렇게 잘 되는 그런 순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시간들이 이제 은혜의 시간들이 항상 가득가득해서 아직도 제 기억에는 그때 그 첫 그 만남이 잊혀지지 않고 생생하고 그래서 우리 순 식구들이 너무나 다 감사하고 사랑스럽습니다.
네. 아유, <laughs> 얼마나 떨리셨을까요?
<laughs>
첫 그 순장 임명을 받고 처음 섬기는 순이라 또 여러 가지 걱정도 있으셨을 텐데 그 첫 순모임에 너무나 따뜻한 나눔으로 또 은혜로운 시간으로 채워주셨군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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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후에 순모임을 하시면서 좀 아쉬웠던 점이나 또 안타까웠던 거, 감사했던 일들 있으시면 좀 나눠주세요.
<clears throat> 네. 사실 뭐 안타까웠던 일이라기보다는 항상 감사한 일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한 가지 인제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사실 직장반이기 때문에 순모임을 저녁 때 해요.
네. 그렇죠.
네, 오후에 예, 저녁 때 하다 보면 인제 식사들을 다 못 하시니까 인제 순모임을 하고 나면 항상 인제 식사를 하거든요.
퇴근 후에. 그렇죠. 네.
그래서 인제 그러다 보면 인제 식사를 하면서 우리가 예전에 옛날에도 뭐 밥을 많이 먹으면서 정이 들잖아요.
네. <laughs> 식구.
예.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이 가까워지는 거를 많이 느꼈어요.
<laughs> 맞아요.
그리고 인제 뭐 사소한 것도 서로 공유도 많이 하게 되고 그리고 인제 또 뭐 나쁜 일이든 좋은 일이든 인제 공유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인제 서로에 대해서 더 많이 알게 되더라고요.
음. 그렇죠. 음.
그래서 뭐 기도 제목도 서로 많이 나누게 되고 인제 그러다 보니까 서로를 위해서 기도도 해 주고 뭐 이러다 보니까 진짜 너무 가까워지고 그리고 인제 그 손 식구들 가정사 들을 거의 다 인제 서로가 이렇게 잘 알고 또 그리고 배려도 많이 해 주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인제 다들 뭐 친 이렇게 형제는 아니지만 예예 자매처럼 예예 그렇게 잘 지낼 수 있고 그래서 너무나 인제 감사했죠.
음. 네. 아, 네. 아, 음. 자매. 한 형제 자매. 음.
예, 그런 것들이 너무 감사했어요.
아유, 그러셨군요. 아유, 첫 순모임의 그 기억처럼 순식구들이 말 그대로 기쁜 일, 슬픈 일 함께 나누는 그런 식구 같은 모습이셨군요.
예. 네. 네.
좀 요즘 또 많이 못 하시잖아요, 순모임.
네. 예, 예예.
어떠세요?
그래서 사실 인제 코로나로 저희가 함께 이렇게 많이 이렇게 모이거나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없잖아요.
모임을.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이제 그런 게 너무 안타까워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인제 올해는 이게 다른 방법으로라도 순원들을 함께 할 수 있고 또 섬길 수 있고 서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많이 가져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그런 소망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음. 아유, 네. 저 응원해 드려야겠어요.
네. 네.
이렇게 순원들과의 끊임없는 교제 그리고 말씀 나눔으로 날마다 풍성해지는 아름다운 순을 잘 이끌고 계신 우리 이옥순 순장님이신데요.
네.
산곡의 가족은 언제 처음 되셨을까요?
아, 네. 저는 2012년도에 김명기, 김선아 집사님 권유로 예, 제가 등록을 하게 되었거든요.
아, 네네. 네.
근데 인제 처음에 사실은 좀 몇 군데 교회를 이렇게 예 이렇게 말씀을 좀 들으려고 갔기도 했어요.
음.
근데 목사님 말씀이 여기 산곡교회 딱 왔는데 목사님 말씀이 너무 은혜스럽고 좋더라고요.
음. 아. 네.
그래서 인제 근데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저희 남편도 저와 같이 똑같이 은혜를 또 많이 받은 거예요.
아. 네.
인제 그러다 보니까 인제 자연스럽게 '아, 그러면 우리가 산곡교회 인제 가족이 돼야겠다.' 인제 그런 인제 마음을 갖고 그래서 인제 그런 마음을 먹었던 기억들이 나면서 지금에 생각하면 '아, 정말 내가 다른 곳에 가지 않고 이곳에 등록을 했다라는 거가 탁월한 선택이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음. 음. <laughs> 네네. 음.
그래서 인제 그런 선택은 또 제가 한 것이 아니라 또 하나님께서 저희한테 그런 마음을 주셔서 우리 부부한테 그런 마음의 감동을 주셨기 때문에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gasps> 아멘. 음. 아. 아, 네.
<laughs>
우리 산곡교회에서도 이렇게 귀한 두 분이 또 한 가족으로 오셔서 또 이렇게 부부가 같이 또 사역을 하고 계신 모습이 너무나 은혜로운데요.
음. 예.
그럼 신앙생활은 우리 산곡교회가 처음이신가요?
아, 그전에 인제 제가 또 신앙생활을 먼저 했었어요.
아, 그러셨어요?
네. 네네 네.
어렸을 때부터 그럼 하신 거예요?
저는 어렸을 때는 아니고 한 저기 뭐지 고등학교 때, 예, 고등학교 때 잠깐 다니다가 인제 결혼을 하면서 이제 남편 교회에 인제 나가게 됐죠.
네. 청년 시절? 아, 청소년. 네. 네. 아, 어머, 그러면은
그리고 여기가 인제 두 번째가 된다라고 보면 돼요.
아, 그러셨군요.
예. 네네. 음.
그러면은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 계기나 느낌은 어떠셨을까요?
인제 제가 이제 믿는 남편을 만났잖아요. 제가 고등학교 때 잠깐 친구 따라 갔지만 사실 그때는 인제 믿음이 없었고 인제 믿음 생활은 인제 남편을 믿는 남편을 만나서 인제 결혼을 해 갖고 세례를 인제 그때 받았어요.
네네. 네. 아, 아, 예, 예.
예. 세례를 그때 받고 얼마 되지 않아서 이제 부흥회를 했는데 그 부흥회 때 그렇게 인제 저도 인제 제가 뭐 기도나 이런 거 잘 할 줄은 몰랐지만 그래도 인제 뭐 그 기도 인제 하는 그런 방법이나 이런 건 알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근데 기도를 하는데 저도 모르게 막 뜨거운 눈물이 나오면서
음.
인제 마음이 제가 인제 항상 뭐 불안하거나 이런 것도 살짝살짝 있었잖아요.
음.
제가 좀 결혼을 일찍 했거든요.
네.
예예. 좀 일찍 이른 나이에 결혼을 했는데 그런 것들이 없어지면서 마음의 기쁨이 막 생기는 거예요.
그러셨어요? 음. 음. 아.
그래서 '아, 이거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만나 주시는구나.'
아. 아멘.
그거를 인제 제가 그때 느꼈던 거죠. 예.
성령 충만한 그 마음을 느끼셨군요.
예. 그때 그렇죠. 예예.
아, 뜨겁게.
<laughs> 네.
아.
그때 좀 뜨겁게 예 눈물을 흘렸어요.
음. 아, 첫사랑.
네. 네.
<laughs> 아유, 뜨겁게 하나님을 이렇게 만나셨는데, 신앙을 갖고 계신 남편분을 만나서 세례를 또 받으시고, 그분이 저기 지난번 신앙 스토리 때 나오셨던 분이신데, 바로 조창현 집사님 맞으시죠?
네. 음. 네. 음. 음. <laughs> 네, 맞습니다.
아. <laughs> 아유, 정말 그때 그 신앙 스토리 통해서 정말 많은 은혜를 주셨는데, 이렇게 또 멋진 우리 조창현 집사님의 아내 되시는 이옥순 집사님을 또 이렇게 모시게 되어서 저희가 정말 은혜 가득입니다.
<laughs> 네.
<laughs> 그러면 이렇게 또 아름다운 믿음의 부부로 그렇게 또 신실한 부부 순장으로 사역하고 계신 두 분이 계셔서 우리 산곡교회가 더 빛이 나는데요. 여기서 질문 하나 더 드리고 싶어요.
예.
부부 순장으로 함께 사역하시면서 서로 어떤 점, 장점, 단점 있으실 것 같은데 <laughs> 어떠세요?
<laughs> 예, 맞아요. 저희 이제 뭐 장단점 없는 부분은 없잖아요.
<laughs>
근데 이제 저희 남편은 좀 매사에 좀 성실해요.
아, 그러시죠.
예, 성실하고 또 이제 가정적이면서 제일 좋은 건 이제 믿음의 동역자.
맞아요. 아,
아, 예, 믿음의 동역자라는 거가 항상 든든하죠.
아, 그쵸.
예, 그게 제일 든든하고 뭐 단점은 될 수 있는 대로 이제 있지만은 그냥 제가 안 하겠습니다.
아유, 그럼요. 아유, 단점을 어디 쓰실까요?
<laughs> 네. 음.
장점으로 단점 한 가지는 다 커버하실 수 있으시죠.
네. 네.
<laughs> 아유, 정말 저희가 그때 그 조창현 집사님 신앙 스토리 나오셔서 하셨던 그 기억이 저도 지금 너무 생생하게 나요.
네. 네. 네.
지금도 너무너무 두 분이서 그렇게 아름다운 믿음의 가정, 또 든든한 동역자로 이렇게 신앙의 명가를 세워가고 계신데, 하나님을 믿고 우리 순장님께 변화된 것들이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음. 음. 예. 제가 인제 하나님을 믿고 우선 이제 삶의 우선순위가 인제 바뀌었다고 할까요?
아멘.
예, 인제 그리고 그 소중히 그동안 뭐 이렇게 소홀하게 느꼈던 이런 것들이 뭐 인제 소중함이라든가 감사함 이런 것들이 많아졌어요, 예전보다.
아멘.
예. 그리고 인제 불만 불평도 쪼끔씩 많이 인제 사라지고 그리고 인제 현실에 대한 뭐 만족감이라든가 편안함, 예, 그런 것들을 인제 하나님께서 축복으로 주시지 않았나 싶어서 하나님께 늘 감사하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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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아멘.
네.
아유, 또 이렇게 감사함으로 살아오셨는데 또 기뻤던 일 또 많으실 것 같아요.
음. 예. 예. 예.
어떨 때 또 가장 기쁘셨을까요, 우리 집사님?
예. 아무래도 인제 가장 큰 기쁨은 자녀 출산.
네.
특히 인제 우리 처음에 인제 우리 아들, 딸 이렇게 출산하면서 또 그 아이들이 성장해 나가는 모습, 네, 그런 것들을 보면서 너무 인제 기뻤고 또 인제 계획했던 일들에 대해서 인제 기도했을 때 그런 것들이 이제 응답받고 이럴 때는 아 정말 뭐 너무나 감사하고 뭐 기쁘고 그런 일들이 항상 그리고 기억에 많이 남죠.
아, 네네. 네. 아. 네.
예, 세상적인 일보다는 그런 것들이 인제 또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네.
예.
아유, 늘 기도하시고 또 응답 받으실 때까지 얼마나 또 기다리셨겠어요.
예. 그렇죠. 예.
또 바로바로 응답 주시면 좋은데 <laughs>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응답 받을 때까지 기도하신 그 모습이 참 저희가 그냥 지금 봐도 느껴지는데요.
음. 음. 음.
이렇게 또 힘들고 어려운 순간마다 기도하시면서 응답으로 또 이겨내셨는데요. 개인적으로 또 어려운 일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언제 힘이 드셨을까요?
예, 그쵸. 인제 어려운 일들 살면서 누구나 다 있겠지만, 예.
그럼요. 네.
그래도 인제 제 인생에서 그래도 '아, 이때가 좀 가장 어렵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 게 이제 사실 인제 남편이 지금은 직장을 다니지만 여기 직장 다니기 전에 뭐 인제 조그만 이렇게 사업을 했는데 그게 잘 안 됐어요.
네. 네.
그래서 그게 너무 힘들어지면서 아, 뭐 인제 심적으로도 힘들지만은 인제 뭐 이렇게 물질적으로도 또 힘들고 아무래도 뭐 저도 인제 맞벌이는 하고 있었지만 그래도 그게 인제 현실로 다가오니까 굉장히 고때 좀 살짝 힘들더라고요.
네. 네. 아. 네.
근데 그럴 때마다 견딜 수 있었던 게 인제 뭐 하나님께서 함께 해 주시고 그다음에 인제 믿음의 주변의 동역자들이 많은 기도와 말씀으로 권면도 해 주시고 그리고 또 위로도 해 주시고 그래서 이겨낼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네. 아멘. 아유, 그래요.
예. 예.
주변에 진짜 동역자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네. 예.
또 그 힘든 시기에 또 말씀으로 힘이 된 것도 많으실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좀 귀한 말씀, 기억에 남는 말씀 있으시면 좀 나눠주세요.
예. 제가 그 가장 이제 좋아하는 또 아 좋아 말씀이 다 좋지만 기억에 남았던 게 그때의 순간에 시편 18장 2절이거든요.
네. 네. 아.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뿌리시니 나의 산성이로다.
아멘.
예, 이 말씀이 그때 많이 되게 와닿았어요. 그래서 이거를 많이 이 말씀을 많이 묵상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제가 또 보험 일을 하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힘들 때마다 이 말씀을 많이 묵상했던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예, 예,
아유, 그래요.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유형을 또 보시겠어요.
예, 예, 맞아요.
그쵸? 보험 일을 하시면서.
예, 예.
잊지 못할 좀 고객과의 만남? 뭐 이런 일 또 있으시면 좀 나눠줘 보세요.
뭐 사실 뭐 사연이 너무 많죠. 뭐 제가 사실 이제 한 30년 됐거든요.
네. <gasps> 어머나.
<laughs> 제가 이렇게 30년 저도 다닐 거라고 생각 못 했어요. <laughs> 처음에는 그냥 교육만 이렇게 받으려고 누구의 그 권유로 들어갔는데 제가 이 일을 이렇게 오랫동안 하게 될 줄은 진짜 제 주변 사람들도 잘 안 믿더라고요.
<laughs> 네. 네.
어머, 너가 어떻게 보험을 그렇게 오래 해?
보험계에서 베테랑이신데요.
아이, 뭐 아니에요. 베테랑은 아닌데 근데 이제 30년간 일을 하면서 뭐 힘든 일 많죠.
네.
뭐 근데 이제 많지만 그 어려울 때마다 그 <tsk> 항상 그 또 보람되는 일이 많아요.
네.
예, 어려움으로 이제 물질적으로 어려운 고객들 보험에 대한 그런 보장 자산을 통해서 뭐 물질적인 도움을 이렇게 받게 되잖아요.
그렇죠. 예. 음. 음.
예, 그렇죠.
갑작스럽게 어려움에 처해지니까요.
그렇죠. 인제 그럴 때마다 그런 걸로 인해서 뭐 제가 이렇게 주는 건 아닌데 그런 때 고객들이 저한테 너무나 막 감사하게 마음을 막 이렇게 표현해 주실 때가 있어요.
음. 음. 네. 예.
아, 그럴 때는 저도 막 감동이 돼요.
음.
예, 감동이 되면서 또 제가 보람을 막 느끼더라고요.
아. 음.
물론 이제 힘들게 하는 고객분들도 있죠.
있죠.
있는데 그런 분들보다는 이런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제가 또 견디고 보람을 느끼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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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그러게요.
예. 예.
30년 동안 한 가지의 일을 이렇게 오래 해오신 것만 봐도 정말 <laughs> 박수 쳐드리고 싶은데 또 어려움에 처한 분들께 도움을 주셨을 때 또 얼마나 보람이 있으셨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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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예.
앞으로도 하나님 안에서 갖고 계신 또 비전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떤 비전이 좀 있으세요?
그쵸. 이제 저희는 그 교회 공동체 안에서 맡겨진 사역, 이 충실하게 하는 거, 먼저 그의 나라 의를 구하라고 하셨잖아요.
음. 음.
그렇듯이 그 충실하게 사역하는 것이 저희의 그 이제 꿈과 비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아유, 그래요.
예.
한 일을 30년 동안 하신 것처럼 또 변함없는 그 모습으로 또 사역의 현장에서 이렇게 또 서 계신데 지금 사역하고 계신 우리 순식구들에게 좀 사랑의 마음 음성편지로 좀 띄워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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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우리 순 식구들, 제가 사실 순장으로서 너무 부족한 게 많지만 저희 순 식구들은 항상 저를 사랑으로 많이 저를 감싸주세요. 그리고 다 저보다 다 나이가 많으시거든요.
아, 네.
그렇지만 제가 이 산곡교회에서 우리 순 식구들을 제가 만났다는 거가 너무나 큰 재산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만남이 저는 우연이 아니고 또 보통 인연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부족하지만 저희들 또 요즘에 또 자주 이렇게 만나서 모임은 할 수 없지만은 늘 기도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관심으로 서로의 이제 힘이 돼주는 그런 순 식구들이 되기를 저는 항상 기도하고 우리 순 식구들을 사랑합니다. <laughs> 음.
<laughs> 아우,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씀을 하시면서 좀 뭉클하신가 봐요.
음. 음. 네.
<laughs> 아유, 지난번 우리 또 조창현 집사님께서도 그 힘든 시기에 가구 사업하셨던 기억이 나요.
<laughs> 네. 네. 네, 맞아요.
또 맞아요. 그때 얼마나 힘드셨고 또 어머님 또 힘들게 모셨던 그런 기억이 또 나요.
네, 네, 네. 네.
또 제가 제 기억에 그런 힘든 시기를 또 지혜롭게 잘 견뎌준 우리 이옥순 순장님께 그때 감사의 마음을 전했었는데 우리 또 남편 집사님께도 또 가족들에게도 또 사랑의 마음을 좀 전해주세요.
음. 음.
<laughs>
네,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제가 좀 요즘에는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잔소리가 더 늘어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잔소리가 너무 심해서 미안한 마음이 있지만 그래도 다들 신앙생활도 잘해주고 또 우리 온 식구들이 성실하게 자기한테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할 때는 그 모습이 너무나 감사하고 그다음에 이제 믿음으로 하나가 되는 가정, 그리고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화이팅 합시다.
<laughs> 아유, 화이팅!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laughs> 네.
<laughs> 아유, 네, 기도 제목도 같이 나눠주세요, 순장님.
감사합니다. 네, 저희 기도 제목은 우리 온 가족들 건강, 건강하고 그다음에 이제 자녀들이 아직 결혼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배우자의 만남의 축복, 그리고 직장과 사업을 또 다 이렇게 축복받을 수 있는 그런 게 저희 기도 제목입니다.
아, 아멘.
네.
우리 힐링타임 모든 가족분들 꼭 기도 부탁드리고요. 우리 이옥순 집사님 혹시 타임머신을 타고 어느 순간으로 돌아간다면 언제로 가고 싶으세요?
네. 저는 사실 초등학교 때로 가고 싶어요.
아.
예. 왜냐면 제가 이렇게 살아오면서 초등학교 때의 그 순수한 마음이 저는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사실 스트레스 제일 안 받았어요.
네.
아무 생각 없이 스트레스 제일 안 받았고 그때 그 추억이 제일 많거든요.
<laughs>
물론 뭐 좋았던 데 많죠. 뭐 연애할 때도 또 뭐 학창 시절 뭐 출산이 많지만은 그래도 이때가 가장 그 철없던 시절이 좀 그리울 때가 많아요.
출산했을 때도. 그래요.
요즘처럼 막 복잡하고 막 스트레스 많이 받고 막 이러잖아요.
네.
그럴 때마다 '아, 그때 시절로 돌아가면 정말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거든요.
<laughs> 네.
예. 예.
또 어린아이와 같아야 또 하늘나라도 갈 수 있죠, 또.
예. <laughs> 네, 그렇죠.
<laughs> 예.
네.
아유, 그럼 천국 갈 때 또 꼭 가져가고 싶은 거 있다면 또 어떤 걸까요?
네. 아, 저희는 그래도 우리 가족들하고 항상 함께 했던 그 추억을 가져가고 싶은데 그 추억들이 많잖아요.
네.
보면은 뭐 저 사진첩 같은 것도 이렇게 보면은, 네, 앨범 같은 거 보면은 그 막 추억이 다 이렇게 있어요.
네. 앨범. 네.
그러면 아, 내가 여기 살아온 흔적이 우리 가족인 것 같아요. 예. 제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제 삶이고 인생이 우리 가족이었기 때문에 저는 가족들과 함께했던 그 추억을 천국에 갖고 가고 싶더라고요.
아우, 더 신앙의 명가로 세워가시고 믿음 안에서 더 아름다운 믿음으로 성장해 나가는 그런 가족 간의 추억 꼭 가지고 가시기를 기도합니다.
예. 예. 예.
<laughs> 아우, 마지막 질문인데요.
아멘. <laughs> 네.
우리 이옥순 순장님께서 지금 산곡교회 가족이 되신 지도 꽤 오래 되셨는데 순장님께서 생각하는 산곡교회는 어떤 의미일까요?
네. 저에게 산곡교회란 우산이다.
아,
<laughs> 아.
아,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예. 왜냐하면 저희가 인제 우리 이렇게 삶을 살면서 예상치 못한 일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맞아요.
예. 저도 이렇게 쭉 와 보면 진짜 그런 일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뭐 아주 많지는 않았지만 그 소낙비와 같이 우리가 예상지도 않을 때 갑자기 막 올 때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뭐 영적으로나 뭐 육적으로나 그런 시련이 이렇게 올 때는 피할 곳이 바로 여기 산곡교회가 아니었나.
산곡.
또 우산과 같이 그런 소나기를 막아줄 수 있고 또 주변에 그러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이 좋은 게 세상 사람들은 어려울 때 막 다른 데 뭐 어디 가서 위로를 받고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저희는 교회가 있잖아요.
아, 순식구들이 있고 동역자가 있고.
그래서 예, 손식구들도 있고 옆 주변에 뭐 우리 뭐 교구장님 또 우리 주변 순장님들 그런 분들이 다 그런 우산의 역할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저는 산곡교회는 그냥 우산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엄청 큰 파라솔 같이.
네, 그죠.
<laughs>
크죠. <laughs> 예.
아우, 정말 너무나 공감 가고 또 감성적인 표현을 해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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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가끔 이렇게 감성적일 때가 있어요.
소년스럽게. <laughs> 아우.
<laughs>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순장님.
네. 네. 네.
우리 힐링타임 가족들에게 선물하고 싶은 찬양 한 곡 추천해 주세요.
저희 순 식구들이 제일 좋아하는 찬양이에요. 88장 내 진정 사모하는.
아, 네네.
저희가 이제 저희 이 순 식구들이 저희는 그냥 막 이렇게 힘들고 좀 우리 좀 이렇게 뭔가 좀 경쾌하게 아니면 무슨 의미 있게 찬양을 하자 그러면 이 찬양을 다 하자고 하거든요.
네. 아, 순가시네요, 순가.
그러니까 의미 있는 찬양이에요. 예, 맞아요. 순가예요, 순가. 예, 다 좋아하고 그래서 또 한 해도 저희가 이 찬양을 통해서 우리 다 이렇게 많이 축복받고 행복하고 은혜 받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laughs> 아우, 아멘.
네. 네.
이렇게 나오셔서 순장님의 신앙 스토리를 쭉 나눠주셨는데요. 어떠셨어요?
아, 그러게요. 저희가 그동안 이렇게 잊고 있었던 그런 이게 사소한 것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이렇게 감사했던 일들이 이렇게 다시금 자꾸만 이렇게 기억이 나면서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너무 감사해요. 예, 제 얼굴 지금 너무 감사하게 보이지 않으세요?
아우. 네. 아우, 막 아까 피부가 감사의 보톡스를 맞으셔가지고 <laughs> 아주 더 빛이 나시고, 그리고 앞으로 올 한 해 은혜에 가득 순장 사역을 열심히 하시겠다는 그 마음이 너무 크게 와닿아서 응원 열심히 해드릴게요.
<laughs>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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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예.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신앙 스토리. 오늘은 언제나 하나님의 귀한 사랑으로 늘 섬김의 자리에서 열심히 사역하고 계신 우리 이옥순 순장님과 함께 따뜻한 열정의 시간을 함께 했습니다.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우리의 어려움을 알맞은 보험 설계로 미리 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우리 이옥순 순장님의 직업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우리 산곡교회의 순식구들이 신앙 설계할 수 있도록 섬기고 계신 우리 이옥순 순장님, 순장님의 섬김이 오늘도 하늘의 해와 같이 빛납니다. 선물해 주신 찬양 찬송가 88장 내 진정 사모하는 들으시면서 행복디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다음 주 월요일 또 다른 은혜 가득한 만남을 기대합니다. 정오에 찾아오는 힐링 타임.
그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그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